우리의 생태계를 위협하는 생태교란종 환삼덩굴입니다. 얘네는 바로바로 없애야 돼요. 얘네가 산이나 들에 있는 들판을 덮어서 우리의 들나물과 토종 식물들을 광합성을 못하게 해서 다 죽게 만드는 교란종입니다. 얘네를 보면은 다 뽑아버리시거나 아니면 베어버리셔야 돼요. 나무를 뒤덮여 가지고 나무까지 고사시키는 역할을 하는 이 환삼덩굴 교란종 여러분 잘 보셨다가 보시면은 꼭 제거해 주시기 바랍니다.